안녕하세요. 축구 이야기를 전하는 모트입니다. 현재 이적 시장을 앞두고 가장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레버쿠젠의 플로리안 비르츠인데요. 비르츠는 최근 스물두 살이 된 어린 선수지만 뛰어난 잠재력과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최근에는 비르츠가 리버풀로 이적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고 거의 확정 단계에 이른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르츠가 어떤 선수인지 먼저 알아보고 과연 리버풀과 잘 어울리는 선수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비르츠는 오른발잡이지만 양발 모두 능숙하게 사용하며 다양한 포지션에서 활약할 수 있는 공격적인 선수입니다. 이 지표를 보면 비르츠가 주로 왼쪽 공격형 미드필더로 뛰었지만 왼쪽과 오른쪽 윙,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심지어 스트라이커 자리까지도 소화한 걸 알 수 있는데요. 또한 비르츠는 이미 독일 국가대표로 스물아홉 경기 이상 출전했으며 이번 시즌 유럽 사 대 리그에서 전방 지역 내 패스 시도 횟수가 맨시티의 제레미 도쿠에 이어 두 번째로 많습니다. 구십 분당 무려 삼십이 점 사 회에 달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패스를 효과적으로 시도할 수 있는 비결은 비르츠가 가진 두 가지 큰 장점 덕분입니다. 바로 위치 선정과 빠른 판단력이죠. 비르츠는 경기장 내 다른 선수들보다 한 발 앞서 생각하며 경기 초반 몇 분 만에 상대팀의 전술과 포메이션을 파악하고 상대 수비수를 불리한 위치로 끌어내기 위해 자신의 위치까지 능숙하게 조율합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 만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 한 장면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비르츠는 자신의 주무기인 순간적인 스프린트를 활용해 전방에서 패스를 받으러 내려오고 있습니다. 빠른 판단 덕분에 상대 미드필더 바리오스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죠. 이후 비르츠는 원터치 패스로 몸 방향을 바꾸고 공을 받자마자 앞으로 달릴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프림퐁이 편하게 패스를 받을 수 있도록 상대 수비수를 자신에게 집중시키며 프림퐁이 전방으로 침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같은 경기에서 비르츠는 프림퐁 쪽으로 공격을 전개할 때 수비진의 두 라인 사이에 자리를 잡았는데요. 프림퐁이 상대 수비를 제친 뒤 크로스를 올리자 비르츠는 그 자리를 지키며 상대 페널티 박스 안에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터치 후 강력한 발리 슈팅을 날리죠. 다른 경기에서는 비르츠가 좁은 공간에서 공을 다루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공을 받은 비르츠는 앞에 작은 공간을 발견하자마자 바로 앞으로 침투하는데 이 움직임에 상대 수비수들은 거의 반응을 하지 못합니다. 이만큼 비르츠의 볼 컨트롤과 스피드가 뛰어나다는 뜻이겠죠. 결과적으로 깔끔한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비르츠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제 플레이는 대부분 즉흥적입니다. 그 순간에 가장 좋은 해결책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때로는 상대가 어떻게 움직일지 미리 예상할 때도 있는데 그럴 때는 제 기술을 더 쉽게 활용할 수 있죠. 또한 다른 선수들의 움직임을 주의 깊게 관찰하며 그 순간 가장 최선의 결정을 내리는 법을 배웠어요. 더 나은 선수가 되려면 항상 배우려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마인드셋이 비르츠를 한층 더 성장하게 만드는 것 같은데요. 비르츠는 아웃 프론트 패스를 종종 구사하며 슈팅에서도 꾸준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데스리가 통산 기록을 보면 구십 분당 약 이 회 슈팅 중 사십칠 퍼센트가 정확한 타겟을 향해 가는데요. 즉 비르츠는 드리블, 패스, 시야, 슈팅 등 모든 면에서 완벽한 능력을 갖춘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심지어 인터뷰에서 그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저는 많은 도전적인 상황에 뛰어들 수 있는 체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팀을 위해 매경기 최선을 다합니다. 그것이 팀의 성공을 돕는 일이니까요. 전 제 모든 걸 쏟아부으며 더 이상 뛸 수 없을 때까지 달릴 겁니다. 라고 했죠. 즉 순수한 축구 실력뿐만 아니라 멘탈까지 강한 선수이기에 많은 축구 팬들이 비르츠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플로리안 비르츠와 리버풀의 조합은 어떨까요? 슬롯 감독은 첫 시즌 동안 소보슬라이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기용했지만 아쉬운 점은 이 포지션에서 소보슬라이가 모든 장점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점이겠죠. 소보슬라이는 볼을 소유했을 때보다 off the ball에서 활발한 움직임과 에너지로 팀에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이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는 공격 포인트가 부족하다며 과소평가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에 슬롯 감독은 소보슬라이가 팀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종종 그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다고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또한 소보슬라이와 비르츠의 공존에 대해 궁금해하는 팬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소보슬라이는 에너지와 힘을 기반으로 팀을 이끄는 반면 비르츠는 미세한 터치와 섬세한 기술에 집중하는 유형입니다. 즉 함께 공존할 경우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겠죠. 거기에 비르츠는 지난 두 시즌 동안 분데스리가에서 이십일 골 이십삼 도움을 기록하며 뛰어난 공격 포인트 생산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스타일이 다른 두 선수를 리버풀에서 어떻게 기용하면 좋을지 고민해볼 필요가 있겠죠. 이 장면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슬롯 감독은 올 시즌 주로 중앙 스트라이커를 기용했지만 사 이 사 전술을 통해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를 동시에 기용하기도 했습니다. 커티스 존스와 소보슬라이가 함께 공격 최전방에서 뛰면서 그 결과 맨시티를 이 대 영으로 승리한 바 있죠. 이날 경기에서 리버풀은 시즌 최고의 경기력 중 하나를 보여줬지만 만약 존스 자리에 비르츠가 뛰었다면 맨시티를 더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었는데요. 리버풀은 볼 소유 시 네 명의 공격수가 상대팀 수비 라인과 맞대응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은 전술 구조를 사용했습니다. 또 다른 경우에는 윙어들이 상대 풀백을 막고 소보슬라이가 사실상 스트라이커 역할을 하며 존스는 볼을 받으러 내려옵니다. 앞서 봤던 비르츠 장면과 비슷한 상황이죠. 이때 존스도 본능적으로 돌며 소보슬라이를 향해 스루 패스를 시도하지만 시티의 순간적인 압박에 공을 빼앗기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 비르츠였다면 앞서 언급한 것처럼 자신의 드리블 능력을 이용해 앞으로 나가면서 살라와 소보슬라이가 뒤로 침투할 수 있는 시간을 더 벌어줬을 겁니다. 비교할 수 있는 예시는 십일월에 있었던 보훔전입니다. 비르츠는 존스와 비슷한 위치에서 두 라인 사이에 자리 잡고 돌파 후 프림퐁에게 패스를 줬는데요. 좁은 공간에서도 여유롭게 상대의 압박을 벗어나며 동시에 넓은 시야로 스루 패스를 찔러줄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줬죠. 이처럼 비르츠는 전방 어디에서든 뛸 수 있는 능력 덕분에 다음 시즌 슬롯 감독의 전술 운영에 유연성을 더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비르츠가 리버풀로 이적할 거라고 예상한 사람은 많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리버풀도 슬롯 감독이 부임 첫 시즌 만에 우승을 차지한 만큼 믿고 큰 지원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예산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상황이고요. 어쨌든 다음 시즌에도 리버풀은 강력한 우승 후보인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모트볼이었습니다.